안녕하십니까. 오늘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은요, 이숨 화분 소개시켜드리는 날인데요. 제가 입이 귀에 걸리려고 그래요. 아우, 정말 두 가지 소개시켜드릴 건데 기대해주세요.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아이는 연정 육종입니다. 연정 육종인데요. 사이즈 크고 크고 가격 싸고 싸고, 아우, 어쩌면 사이즈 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이런 사이즈인데요. 제가 요거를 제로 자로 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제가 외경을 재면은요, 십삼 센티미터입니다. 십삼 센티미터에 높이가 십 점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입니다. 이 정도 크기면은 우리 빨간 포트 말고요, 우리, 우리 이렇게 보면 까만 포트 좀 큰 아이들 있죠? 그런, 그런 아이들 다 들어갑니다. 근데 이게 무려 여섯 가지 해서 가격이 어, 진짜 너무 착하지 않나요?
만 구천 원이요.
제가
개당 한 삼천이백 원, 삼백 원 꼴인 것 같아요.
네, 거기다가요, 이 모양이 그 소쿠리 색깔, 그 아주 편안한 그런 밤색 톤이라 초록빛감이나 좀 강한 그런 아이들도 다 잘 어울려요. 어울려지고, 어, 어떻게 보시면 이렇게 쭉 놨을 때 굉장히 안정감이 있습니다. 안정감이 있고, 보시면 그냥 요 단색으로만 되면 좀 심심한 것을 요 꽃무늬로 해서 요 꽃무늬 다른 색깔로 해서 좀 심심함을 좀 어, 좀 커버를 시켰습니다. 하고 여러분들이 다 각기 다른 다육식물 심어 놓으시면 아주 멋스러운 그런 연정 육종 되겠습니다. 연정 육종. 근데 그 연정은 노래를 모르고요. 제가 갑자기 이거 화분을 만나자마자 어머, 사이즈 좋고 좋고 가격 싸서 좋고 요 노래가 이렇게 편곡해 갖고 생각이 들었답니다. 그러면 요 식재하는 모습은 잠시 후에 보여드리고요. 두 번째는요, 해피팜입니다. 해피팜. 어머, 그래서 얼마나 감성 있는지 그냥 보시면요, 이렇게 보면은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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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해서 come on baby 아니고 come on 이렇게 써 있고요. 어느 거는 이렇게 보면은 샌, 샌 써 있고, 이렇게 보면 가든, 가든. 네, 아, 어, 네,
네, 이게 이런 글자들이 다 이렇게 이 모양대로 이 글자가 적혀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맞아요. 맞-, 지금은 이렇게 적혀 있어요.
약간 좀, 예, 약간 좀 감성 있게 이렇게 좀 하신 것 같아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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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해피팜 십이 종이고요. 이 친구는 가격 이만 오천오백 원입니다. 보시면 사이즈가 다 달라요.
이렇게 보시 다른데 요거 이렇게 세 가지는 이제 같은 모양이에요. 같은 모양인데 아무 어, 너무 좀 센스 있으신 것 같아 진짜.
예.
이렇게 보시면 요런 식으로 요렇게 식재해서 이렇게 나란히 이렇게 넣, 놔서 놓아서 보실 수 있고요. 저는요, 어우 하고 놀란 게 뭐냐면 요런 아이들이에요. 요런 아이들. 어우, 너무 예쁜 거예요. 요거 하나만 해도 가격이 한 만 원 정도 해도 어머 예쁘다 하고 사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요런, 요런 형태, 요런 모양, 모양의 그 화분을 찾기가 사, 사실은 쉽지는 않습니다. 요런 아이도 그래요. 그냥 바구니 같고 다 각자 요 세 가지 사각 말고는 다 다릅니다. 모양이 다 달라서 아기자기하게 소품들 식재하실 분들 해피팜 많이 이용해 보세요.
예, 요거는 그 저희가 사이즈가 다 달라가지고 일일이 좀 재드리긴 조금 어렵고요.
네, 네, 네.
보시면은 제가 좀 남자 손치고는 작은 편인데 보시면은 제 손바닥 위에 그냥 올라올 정도의 사이즈, 어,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우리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들 식재하실 수 있는 그런 사이즈 되겠습니다. 그 제가 그럼요, 여기 중에서 하나 대표적으로 이 아이만 하나 재볼게요.
네.
그럼 여러분들이 사이즈 가늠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직경이 구 점 오 센티미터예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원형도 구 센티미터, 그래서 거의가 다 그렇게 비슷비슷한 사이즈.
네, 이 십오 센티미터 미만으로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십오 센티미터가 뭐예요?
어, 아, 십이, 십이, 네네.
더 미만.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 예, 그렇게 직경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이렇게 해피팜 그 십이 종 세트 사진으로 제가 정확히 보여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식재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연정하고요, 해피팜에서 한 가지씩을 골라서 똑같은 아이를 가지고 식재를 해보겠습니다. 어떤 느낌이 다르게 느껴지실지 한번 감상해 보시고요. 그 식재해줄 아이를 제가 요새 꽃대가 잡힌 슈미미티로 정했습니다. 슈미미티를 가지고 다른 화분 같은 꽃 어떤 느낌일까? 제가 이 연정은요, 어, 사이즈가 다 크죠. 굉장히 소담스러울 것 같아서 이렇게 하나 골라보고요. 그리고 우리 해피팜은 아까 제가 아우 나 이거 너무 예쁘다고 막 하나이 요 아이, 어, 우리가 어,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모양이 나올 것 같아요. 요 아이에다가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깔망을 깔아야겠습니다. 깔망을 깔고요. 깔망을 그 여러분들 그 이숨화분이 그 숨구멍이 좀 약, 작다고 걱정하시는데 걱정하실 필요 하나도 없습니다. 요거 막 그 밑에 배수층을요 좀 넉넉히 하시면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여기서 지금 한 달 넘어서 식재를 계속 해놓고 보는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마음 푹 놓으시고요. 이렇게 깔았습니다. 그러면 제가 두 개 다 동시다발적으로 <laughs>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밑에다가 이 아이는 꽃을 막 피워주고 하는 아이기 때문에 건달토보다는 가정에서도 제가 소생토를 권합니다. 왜냐하면 영양을 좀 많이 필요로 해요. 꽃을 피울 때는. 그러면 먼저 여기 연정에다가 제가 식재를 해보는데요. 이 포트 아이 한 세 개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포트 아이 세 개 정도 들어가서 이렇게 털어서, 어, 준비를 세 개, 세 개를 해보고 정말 세 개가 들어갈지, 어, 한번 볼게요. 세 개 안, 뭐 세 개 정도 들어갈 거고, 이 아이가 상당히 좋아서, 어, 각기 몸이 아니네요. 너무너무 좋네요. 왜냐면 각자 몸이면, 어, 좀 여러분들이 식재하시기 힘들잖아요. 근데 이 아이, 예, 다행히 저가, 제가 갖고 있는 이 아이는 한 몸인 아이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근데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다 그렇지는 않으니까요. 예, 이렇게 해서 안 좋은 아이들은 이렇게 잘라서 주시고, 잘라 버리시고, 음, 이쁜 아이들로만.
옛날에 목 쳤던 애들이에요?
아, 위에 목 쳤죠. 아, 우리 그거.
그러니까 그 애네들이에요?
네네. 밑에 거, 위에 거 목 쳐가지고, 우리 지금 막간을 이용해서 제가 요거 터는 동안에 요 아이들 보여주시겠어요?
어, 네.
다 그렇게 지금 꽃대가 맺고 있어요. 진, 지난번에 왜 슈미미티 부자되기 그거, 어, 그거잖아요.
아, 두 배 만들기 그거? 아, 네네네.
그, 그게 위에 거고요.
네.
요 아이는 이제 아래에 있던 아이들입니다. 네네. 예.
아, 신기하네. 진짜 신기하네.
신기하죠? 신기하죠? 그래서 슈미, 네.
아, 난 이게 여러분들은 지금 이렇게 꽃, 꽃대가 올라온 모습을 다시 보시지만 저는 그냥 진짜 풀떼기를 몇 달을 보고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지나다니면서.
그래서, 아, 저걸 왜 저기다 놨나.
속, 아니, 속으로, 아, 이게 씨, 되는겨, 마는겨, 막 이러면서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막 이러면서 그걸 보고 있다가, 예, 예, 예.
어, 어, 그리고, 그리고 걱정했죠. 막 이게 혹시나, 응? 어, 얘가 꽃대가 안 올라오면은 어쩌나 하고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예, 다 올라와요.
어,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럼 진짜 다 올라오네요. 진짜 두 배, 휴미틴 두 배 만들기가 참 쉽네요.
세 배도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왜, 어, 세 배는요, 그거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laughs>
저희, 그, 정보 영상 채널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채널은 하나고 정보 영상 찍을 때 말씀드릴게요. 네.
네네네네. 제가요, 가끔 말 헛말이 잘 나와요.
네.
<laughs> 그리고 이렇게 웃어요. <laughs> 헛소리 하고 나면 웃어요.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꽃다발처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러분들도, 어, 이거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은 요런 식, 요, 요런 경우에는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손으로 이렇게 만져주세요.
네.
이렇게 만져서 동그랗게 만져주신 다음에 그대로 앉히십니다. 이렇게 그대로 앉히니까 요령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식재 요령을. 요렇게 앉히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저는 왜 이렇게 잘 심냐고 그래요. 근데 그게 여러, 많이 해봤기 때문에 요령이 있어서 그런 거지 저하고 여러분하고 다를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그 요령을 터득하시면 저하고 똑같아요. 뭐 저, 저도 뭐 특별한 사람 아니에요. 요렇게 해서 손으로 일단은, 어, 수령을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잡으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하십니다. 그 외에 우리 모네 기법이나 이럴 때는 그냥 꼭꼭꼭꼭 심어 넣어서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어, 아이가 한 몸이고 이러다 보니까 굳이 그 모내기법으로 하실 필요 없이 모양을 손으로 잡아서 잡아서 수형을 잡아 놓은 다음에 그대로 꽂으셔갖고 흙을 채우시는 방식으로 하시면 아주 편안하게 편안하게 어, 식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기왕이면 도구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저는요, 손에 익어서 이 도구가 편해요. 도구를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은 그냥 그냥도 하시는데 저는 그래요. 저는 손에 익어서 그래요. 제 손에 익어. 여러분들도 손에 익으신 분들은 어, 그, 그 방식대로 이렇게 해서 흙을 다져주세요. 그 제가 친구 중에 하나가 남편이 공업사를, 자동차 공업사 하는 분이 계세요. 근데 저희 집에서 오래된 아이를 가져가서 저한테 심어달라고 하는데 저는 이 도구를 이제 챙겨가지고 갔죠. 심어주려고. 그랬더니 뽑아놨더라고요. 그래서 어머, 너 이거 어떻게 뽑았어? 이거 힘든데 어떻게 뽑았어? 그러니까 그 친구 하는 말이 어 그냥 이렇게 해서 너 하는 거 보고 뽑았어. 근데 이거 없잖아. 근데 공업사에 가면은 그 연장들 많잖아요. 그 연장을 활용해가지고 <laughs> 아주 어려운 걸 쉽게 뽑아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주 쉽게 어, 심어주고 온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그렇게 생각하셔갖고 응용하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하는 거 보고 응용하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편하게 식재를 하는 거를 습관을 들여보세요. 아주 분갈이가 편해지고 어, 행복합니다. 왜냐면 분갈이 할 때 힘들면 하기 싫거든요. 짜증나고. 모든 사람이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안 좋은 아이들 좀 봐주시고 돌려주시고 하, 하시고 이 아이도 마, 마찬가지로 이렇게 마감토를 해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그러실 거예요. 어머, 이거 이렇게 하는데 이거 물은 어떻게 줘요? 네, 위에서 줘도 되지만 이런 경우에는 저면관수 해주시는 것이 훨씬 더 낫습니다. 그, 요 아이 또 이제 꽃 만개하면 또 제가 채널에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화분이랑 잘 어울리네요.
네, 그렇죠.
네.
아우, 왜 이렇게 잘하는지 모르겠어요. 어, 어떡하면 좋아. 네, 얘, 얘는 뭐 여러분이 기대한 대로, 기대한 대로, 생각한 대로 요렇게 식재를 해서 요런 모양이 나왔고요. 요거 왔다 갔다 하는 건 이제 우리 햇님이, 햇님이 이 아이를 다 세워주실 겁니다. 네, 제가 하는 게 아니고 햇님이 해줍니다. 그럼 두 번째 아이, 요 긴 아이는 어떤 모양이 될까요? 일단은 분리를 해야 되겠죠. 화분에.
얘도 세 개 들어가요?
아, 세 개 안 들어갑니다. 이 아이는 아니, 하나도, 네, 하나도 되지만 두 개도 되지만 하나, 하나도 음, 괜찮을 것 같아요.
하나 갱신이 들어갈 것 같은데.
갱신이까지는 아니고요. 들어갈 것 같아요. 하나도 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분리되는 아이들 그냥 꽂아주시면 돼요. 왜냐면 우리 여러분들 보셨잖아요. 제가 휴미비티 부자되기에서 다 이렇게 잘라진 거 그냥 꽂았죠. 그거 나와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뭐 심으시다가 부러졌다 해서 어떻게 이거 하지 마시고요. 그냥 <laughs> 옆에다 꽂아주세요. 네, 옆에다가 그냥 꽂아주시면 됩니다. 걱정하실 거 하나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가운데다가 이런 경우에 가운데 제일 먼저 잡아줘야 되겠죠. 가운데 잡아주시고 어, 흙을 일단은 채워줍니다. 채워주시고요.
저희가 이거를 논스톱으로 촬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하다 보면은 좀 이상하게 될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냥, 그냥 그대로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어, 내가 하다가 이렇게 이상해졌어. 그 똑같은 경험을 하셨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하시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냥 바로 합니다. 그냥. 예, 이렇게 해서 보면 이렇게 모양이 이상한 애들이 있어요. 이렇게 자빠지는 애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런 아이들 이제 어떻게 대처하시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이렇게 해서 일단은 하나의 그 뿌리, 원뿌리 그대로 이렇게 식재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여기서 지금 이 두 개를 포트를 심으면 서로 의지를 해줘서 좋지만 지금 어, 두 개가, 두 개가 너무 많을 경우에 하나만 했을 경우에 이렇게 해서 모양이 지금은 아우 좀 산만해요. 그죠? 요거를 이제 어떻게 처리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안 좋은 아이들 없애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좀 심어줍니다. 좀 조금 깊이, 깊이 이렇게 심어줍니다. 뭐 제가 뭐 이상한 짓 하지 않습니다. 좀 깊이 심어줍니다. 심어주면 심어져요. 뭐 빼, 좀 잘라서 심으셔도 되고 그냥 눌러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아까 이렇게 떨어졌던 아이들, 떨어졌던 아이들 옆에다가, 옆에다가 이렇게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너 왜 인사하니? 음, 이렇게 심어주도록 할게요.
손이 너무 다 가리시는데.
어머, 그래요. 미안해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잡아주면서 하려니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우리 지난번에 그 저, 저것도 할 때도 굉장히 모양이 안 좋고 제가 막 또 손으로 막 가리고 그랬었어요. 근데도 지금 지나고 보니까 아이들 다 자리 잘 잡았고 예쁘게 지금 꽃대 올리고 있잖아요. 그죠?
누구 말씀하시는 거예요?
음. 얘요.
아, 스님 있지 옛날에?
<laughs> 네, 네, 네. 지금 얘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모양 이렇지만 이제 요거 자리 잡고 이제 햇님이 딱 모양을 얘, 얘 모양을 잡아주십니다.
네.
네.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해가 해줘요. 해가. 음. 이렇게 볼게요. 음, 보겠습니다. 네. 아주 신경 거스리는 애가 하나 있어서 뽑았고요. 다시 꽂아줍니다. 꽂아주고 이렇게 되면 어지간히 이렇게 채워졌어요. 이럴 때 이제 마감토도 이 아이도 해주셔야 합니다. 마감토 하시면서 또 마지막으로 한번 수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마감토 하면서 또 수형이 이렇게 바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혹시 요렇게 옆으로 된 아이들 가지고 계시면 그냥 나, 그러니까 뿌리가 하나라면, 이거 저도 이렇게 뿌리 하나 내는 진짜 오랜만에 봤는데, 하나라면 원뿌리를 해서 심으시고 옆에 잘라지는 아이들, 잘라지는 애들 옆으로 꽂으셔갖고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요. 처음에 딱 심으셨을 때 내가 생각했던 바가 아니어도 이 아이들이 다 이렇게 서면서 모양이 잡힙니다. 그러니까 너무 이거를 완벽하게 하시려고 하지 마세요. 오늘의 포인트는 그겁니다. 완벽하게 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 햇님이 다 얘를 제대로 잡아주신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그런 식으로 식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화분이랑 잘 어울리네요. 네.
잘했어요? 어, 나는요 아들한테, 아들한테요 이거 리얼이에요.
아, 화분이랑 잘 어울려요.
이렇게 칭찬받을 때가 좋아요. 좀 아들이 표정이 안 좋으면은, 아 이거 제가 뭐 조피디가 뭐 잘못했나 제가 조피디한테 막 이러는데, 이렇게 표정이 좋으면 아주 좋습니다. 오늘 음, 연정과 해피팜 두 가지 화분을 같은 휴미매트로 이렇게 식재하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연정 육 종, 해피팜 십이 종.
이숨에서 주문 가능하시고요. 네, 매주 월요일 일괄 발송해드립니다.
연정 가격 한번 더 말씀드릴까요?
네, 연정 육 종은 만 구천 원이고요. 여기 보시는 해피팜 십이 종은 이만 오천오백 원입니다.
저희는 광고만 해드립니다. 구매는 이숨에서 문의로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연정과 해피팜으로요 즐거운 다육생활 하세요. 감사합니다.